뉴욕웨이 WPC 단백질 보충제 프로틴 포대 유청 딸기맛이십니다. 맛은 스트로베리 딸기맛이고요. 농축 유청 단백 분말이 무려 구십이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용량은 이 킬로그램, 이천 그램이 담겨져 있고, 영양정보에 보면 나트륨 육십육 밀리그램, 탄수화물 육 그램, 당류 삼 그램, 지방 영 점 구 그램, 트랜스지방 영 그램, 포화지방 영 그램, 콜레스테롤 팔십 밀리그램, 단백질 이십삼 그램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에 대한 비율이고요. 유통기한은 이천이십 년도 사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기간이 많이 남았죠. 뉴욕웨이 WPC 딸기맛 원재료와 함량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비타민, 그리고 트리펩타이드, 혼합 야채 등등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섭취는 하루에 한 스푼 세 번 권장해서 섭취해 주시면 되고, 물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스푼 한 스푼을 넣어서 혼합해 드시면 되겠습니다. 뭐 과다 섭취를 하면 절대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특이 체질인 경우나 알레르기 부작용 등 발생할 수 있으니까 알레르기나 부작용이 있으셨던 분들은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봉 후에는 뚜껑을 항상 밀봉해 주시고 가능한 한 빨리 섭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기에다가 우유를 저는 한 백팔십 밀리리터 정도 넣었고요. 제품 한 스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Oh my god! 또 수습을 잘 했습니다. Shake it shake it. 마구마구 흔들어 주세요. 가루가 잘 섞이도록 충분히 섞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뉴욕웨이 WPC 제품은 어, 이렇게 포대로 되어 있지 않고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관하는 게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위생적이에요. 포대로 되어 있으면은 그 안에 공기가 계속 차 들어갔다가 나갔다 하면서 제품이 좀 약간, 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통으로 되어 있으면 완전 밀폐가 되기 때문에 그냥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뉴욕웨이 WPC 제품에는 농축유청 단백, 어, 단백질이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단백질 함유량이 있기 때문에 운동하고 꼭 한 잔씩 드시면, 어, 운동 효과를 더욱더 잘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쉐이크를 만들어 드실 때에는 우유나 물을 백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넣은 다음에 이거를 한 스푼 같이 포함해서 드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거는 꼭 이렇게 흔들어서 이 가루가 잘 섞인 다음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마셔봤는데 이게 딸기 맛이잖아요. 그래서 맛이 굉장히 거부감이 들지 않고 딸기 맛도 실제 납니다. 그래서 드실 때 굉장히 거부감이 없다라는 거, 잘 먹혀요. 그래서 먹을 때 되게 부담이 없고 운동 효과도 같이 낼 수 있다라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제품이 뉴욕웨이 WPC 제품이, 어, 원가가 십오만 원이에요. 칠십팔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데 현재 할인가가 삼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스푼이 있잖아요. 스푼이 있는데 이 스푼을 한 번씩 푸게 되면 총 팔십 회 분량이 나온다고 해요. 팔십 회면은 아까 말씀드린 가격 대비해서 한 스푼에 사백십일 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운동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단백질 제품입니다. 어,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성분도 굉장히 좋은 뉴욕웨이 WPC 제품 강추!